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자, 오늘은 경매에 관해서 좀 이제 궁금하시거나 이런 내용을 제가 질문을 좀 받아볼 건데요.
사장님, 저는 이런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경매 처음 하는 사람으로서 혹시 경매 물건은 하자가 있어서 나온 게 아닌가라는 그런 막연한 의구심이 좀 들거든요.
네.
어떻게, 어, 제 생각인 건가요?
아.
어때요?
<laughs> 그거는 보통 경매를 처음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이제 가지는 생각이시죠.
네. 음,
뭐 물론 빚이 있어서 나오는 경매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하자라고 말하면 또 하자라고도 말, 말씀드릴 수는 있는데, 보통은 이 집은 사실 아무 잘못이 없는 거잖아요. 그쵸?
아, 네,
어쨌든 그 집에 살고 계시는 집주인이 빚이 좀 많거나 어떤 부채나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경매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 경매 물건이라고 해서 막연하게 어떤 문제가 있다든지 어, 집 안을 우리가 이제 경매 물건은 집 안을 들어가서 보고 살 수 없다는 게 단점이죠.
네. 음, 네. 아,
사실 아주 큰 단점이라고 하도 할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저희가 낙찰을 받아보면 이거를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경매가 나오는 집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보통은 사업을 하시거나 이러시는 분들이 뭐 사업이 좀 안 되거나 이래가지고 부채 때문에 경매가 나오는 확률이 일반적으로 월급쟁이가, 예, 월급을 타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그 집을 장만을 하실 때 자기 월급에 이자를 한 달에 얼마를 내고 이런 걸 다 계획을 세워서 집을 장만하시기 때문에 사실 월급을 받는 직장인들이 집에 경매가 들어온다는 거는 사실 그렇게 많진 않죠.
음. 아, 잘 안 돼서. 음, 네. 음, 별로. 아, 네.
예, 보통은 사업을 하시던 분들이 회사가 잘못되거나, 예, 뭐 이제 개인회생 처리를 이제 회사가 하게 되거나 이랬을 경우에 이제 뭐 사장님이나 이런 분들이 자기 가지고 있는 집을 담보로 해서 돈을 빌려서 이제 사업을 하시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경매가 나오는 확률이 좀 더 많죠.
아, 음, 음.
집일 경우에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이제 빚 때문에 이제 그러니까 일반적이 일반적으로 이제 월급쟁이가 나올 확률은 적다는 거죠.
아,
그렇죠.
아,
근데 이제 사업자분들이 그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또 사업을 하시던 분들이 또 이게 사업이 잘 될 때가 또 있잖아요.
네.
안 될 때가 있어서 경매가 나올 수도 있지만 또 잘 될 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음.
인테리어 같은 것도 돈 잘 버니까 또 인테리어 잘해요. 또 집에다가.
아, 네.
그러면 우리가 경매를 낙찰 받은 집들 보면 사업하시던 집들은 일반 집보다는 훨씬 더 인테리어가 더 잘 되어 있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음, 오히려 그럼 좋은 물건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를 들어서 뭐 오억짜리를 낙찰을 받았는데, 예, 그게 낙찰을 받고 보니까, 아, 안에 문 열고 들어가서 보니까 인테리어가 일억 이상, 뭐 일억 오천 이상을 투자를 해서 인테리어를 한 집들은 사실 낙찰도 싸게 받아서 돈 벌었지만, 오, 인테리어까지 잘 되어 있어서 돈 번 집들이 훨씬 많아요.
오, 네. 와, 인테리어까지. 어,
제 고객들 중에 그렇게 해서 집장만을 더 잘하신 분들이 훨씬 많다는 거죠.
네. 오, 와우.
사실 경매가 나오는 집이, 집은 잘못이 없죠. 예, 주, 주인만 바뀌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렇게 인테리어가 잘 돼 있어서 오히려 낙찰 받으시는 분이 훨씬 더 이득을 챙기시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음, 음. 어, 어, 그러네요.
예, 예.
정말.
경매라고 해서 집이 안 좋거나 그런 확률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 게 아니군요.
예, 솔직히 안 좋아봤자 뭐 유리창 뭐 한두 장 깨져 있고, 예, 목욕탕에 욕, 욕욕탕, 이렇게 목욕탕에 변기라든지 이런 거 좀 깨져 있고, 요런 거 사실 뭐 볼 때는 기분은 안 좋지만, 예, 돈 내가지고 조금 수리하는 데는 사실 뭐 몇십만 원이면 되는 일이거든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음, 그렇죠.
예, 그러지 않고서는 크게 짐 다 드러내고 나면은 그 도배하고 이런 것만 장판하고 하시면 다 새집 되잖아요.
음, 네.
어느 집이든.
어, 그러네요.
뭐 전등 조금 갈고 이러시면 집이라고 해서 크게 뭐 하자가 있거나 그런 건 사실 없죠.
네. 네, 오히려 알짜배기네요.
오히려 그렇죠. 오히려 경매 물건이 알짜가 나올 확률이 더 많아요.
알짜배기. 실속이 있는. 아, 아, 궁금증 해결됐어요.
어, 그렇죠. 네.
그러면 두 번째는 있는데, 이사님, 그러면 좋은 경매 물건 찾는 혹시 노하우 이런 거 있을까요?
네. 음,
그런 노하우 알고 싶어요.
네. 경매 이제 물건을 물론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돈에 맞춰서 물건을 찾으셔야 되긴 하겠지만 저희 매일옥션 사이트 들어오시면은 전국에 나와 있는 경매 물건을 다 보실 수 있도록 다 오픈을 해놨거든요.
음, 네.
예, 그러면 무료로 다 보실 수 있으세요. 회원 가입만 하시면.
아,
예, 그렇게 하면 그 전국에 있는 토지에서부터 건물에서부터 뭐 자동차까지 나와 있는 그 경매 물건들을 많이 보시다 보면 그냥 어떤 게 생기시냐면, 어?
네.
어, 이 물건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물건도 괜찮은데, 사진상에 물건도 괜찮은데, 어, 굉장히 싸게 나왔네? 어, 이건 좀 비싸게 나왔네?
음, 음, 음.
이렇게 좀 보는 눈이 생기신다는 거죠. 우리가 왜냐하면 시장에 가서 사과를 하나 사더라도, 그쵸?
아, 네,
사과를 사더라도 사과도 브랜드가 있잖아요.
네.
뭐 충주 사과, 안동 사과 막 이런 식으로 그 산지에서 조금 유명한 대구 사과 막 이런 사과들이 브랜드가 있고 그 브랜드에 맞게 또 사과값이 더 비싸고 또 맛있고 이런 것처럼 집도 그렇다는 거죠.
음, 네, 네.
예, 강남에 그 시, 시가가 있잖아요.
음, 네.
강남에 이런 집은 이 정도 가격이 가는데 어떨 때 보면은 어, 가격이 훨씬 저렴하게 나왔어.
음.
근데 그거를 우리가 이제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물론 일일이 다 시세 조회를 이렇게 하고 하면 다 알 수는 있겠지만 경매 물건들을 인터넷 사이트에서 막 찾아가지고 막 이렇게 훑고 지나다 보면 어, 이 물건은 사진상으로 이렇게 봤을 때 물건이 괜찮은 거에 비해서 어, 가격이 싸게 나왔네? 그러면 이제 어, 한번 들어가서 좀 자세히 알아볼까?
음.
이렇게 하면서 알아보니까 어, 진짜 시세보다 싸게 나온 게 맞은 거예요.
네.
그럼 그런 물건들을 보는 눈은 어떻게 생기냐면 결과적으로 내가 관심이 있는 물건, 관심이 있으면 네, 많이 보는 거죠.
아. 음. 음. 아, 일단 그러면 사이트를 하나 정해서 경매 물건을 많이 보면은 그게 이제 눈에 들어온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음, 네. 그렇죠.
어, 네,
그렇죠. 그래서 뭐 경매 사이트는 뭐 여- 여러 이제 회사들도 많이 있고, 많이- 네이버에도 많이 있지만, 네, 좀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자세하게 나와 있는 사이트들을 골라서 하시는 게 좋고, 저라면은 매일 옥션을 추천드립니다.
네, 네. 음, 네,
<laughs> 그래서 그 이제 전국에 있는 물건을 내가 사는 지역이 여기라고 해도 전국에 있는 물건을 경매 물건을 보게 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우리가 동네가 아닌 전국을 보다 보니까 보는 눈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좀 넓어지겠죠.
아무래도 폭이 넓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전국에 있는 많은 물건들을 매일같이 들여다보고, 아, 공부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보는 눈을 키우는 거죠.
음,
네, 이제 사람들이 처음에 경매를 막 시작하게 되면 빨리 뭔가를 하나 낙찰받고 싶은 그 욕망이 막 생겨요.
네.
그래서 막 다급하게 빨리 낙찰받으려고 막 이러시는데, 물론 그거 좋긴 하죠.
그렇죠. 음, 음,
좋긴 하는데, 조금 더 조금 그 하고 그 물건을 경매 낙찰을 막 하고 싶은 마음을 조금 억누르시고 조금 더 공부를 영- 전국에 있는 여러 물건들을 많이 보면서 어, 이 물건 괜찮으니까 시세도 알아봐야지, 어, 이 물건은 어디가 문제가 있는 건물인지 또 찾아봐야지, 이게 목조주택인지 아니면 벽돌로 지금 지은 집인지 이런 것도 또 시세에 많이 반영이 되거든요.
음, 네.
예, 그런 것들을 다 비교를 하면서 하나하나 다 보다 보면 아, 여기가 앞으로 투자 유명한 지역이구나 이런 것도 전국을 경매가 그래서 좀 재미가 있는 게 우리가 이제 어느 한 지역을 보는 게 아니고 전국을 보다 보니까 정말 팔도 유람하듯이 <laughs> 진짜 책상에 앉아서 사이트만 손가락만 이렇게 하면 전국을 다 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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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면 요즘에 로드뷰나 이런 게 잘 돼 있으니까 내가 자동차 타고 한 바퀴 동네 도는 것처럼 다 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음, 음.
그렇게 해서 충분히 물건을 많이 보고 시세 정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파악을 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겼을 때 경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좀 좋은 가격에 받으실 수 있다는 거죠. 좋은 물건을 찾으실 수 있고요.
어, 그렇구나.
예.
매일옥션 사이트 무료라는 게 마음에 드네요, 이사님.
아, 저희가 원래 <laughs> 저희가 원래는 유료 사이트를 계속 했었는데요.
네.
네, 지금 이제 며칠 전서부터 전면 오픈을 해서 회원만 가입을 하시면 누구든지 들어와서 다 이제 보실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앞으로 매일옥션을 좀 많이 이제 좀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지금까지 복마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